좀 전에 삼 점 삼 버전 신캐릭터 정보가 카페에 올라왔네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고요. 어, 생각지도 못했는데 스카라무슈가 플레이어블로 나오네요. 이름을 방랑자라고 바꿔서 나왔는데 아마도 이번 삼 점 이 버전 스토리가 끝나면 스카라무슈는 패배하고 죽는 게 아니라 뭔가 교화돼서 세상을 떠도는 그런 스토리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 한번 내용을 살펴보면 신자는 신의 영광을 이룩하고 불신자는 신의 교화를 지켜보지. 그러나 나는 그를 어느 한쪽으로 정의하지 않을 거야. 모든 불확실성은 그의 미래를 닦는 초석이나 다름없으니까. 이 뭔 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게다가 마지막에는 위대한 쿠살라 다르마, 쿠사나리 지혜의 주인 부에르. 어... 솔직히 이거는 아마 이번 스토리가 끝나봐야지 알 것 같은 내용이네요. 외에도 기나긴 방황, 천겁의 고난, 얻지 못한 깨달음 등 아무래도 이번 마신 임무에서 신의 자리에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깨달음을 얻지 못했다 이런 건가? 뭐 자세한 건 아무래도 마신 임무가 나와봐야 알겠죠. 밑에는 글이 좀 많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카라무슈가 겪었던 이야기가 하나 적혀있네요. 타타라스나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 타타라스나 여기저기에서 찾을 수 있는 가부키모노 이야기가 있는데 이건 뭐 스카라무슈 이야기로 얘기가 나왔죠. 아마 그쪽 얘기에 대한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아무래도 마신무가 같이 나와봐야지 알 것 같네요. 과연 스카라무슈에 대한 지난 행적들의 더 구체적인 이야기와 그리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플레이어블로 교화됐는지까지 다 아마 이번 마신 임무를 통해서 공개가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플레이어블로 즐길 수 있겠죠. 어, 근데 이름이 진짜 적응이 안 되네요. 기존에 있던 무인단에서의 스카라무슈라는 codename을 버리고 방랑자라는 이름을 썼는데 어, 뭐, 지난 이 년 동안 계속 스카라무슈, 스카라무슈 이랬다가 갑자기 방랑자로 바꾸니까 좀 느낌이 안 사네요. 어쨌든 생각했던 거는 그래도 만약 플레이어블로 나온다고 해도 번개가 아닐까. 아무래도 번개신이 만들었던 인형이니까. 근데 예상을 깨고 바람 속성 캐릭터로 나와버리다니, 어, 의외네요 이거는. 그리고 두 번째 캐릭터 파루잔, 어, 내용을 읽어보니까 파루잔 선배, 아무래도 아카데미아 학자겠죠. 그리고 파루잔이 백여 년 전에 출간해서 지금까지도 학부 필독서라고 하는데 캐릭터를 딱 봤을 때는 그냥 인간 같은데 백 년을 살고도 이 모습이라는 거는 인간이 아니라는 거죠. 뭐 별다른 특징이 보이지는 않거든요. 뭐 귀가 뾰족하다던가 이런 별다른 특징은 안 보이는데 어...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에 달린 거 이거 항아리 지식 아닌가 이거? 수수께끼의 장치학자라고 되어 있고 지론파의 원로학자라고 하는데 어... 장치학자 이거 아무래도 같은 바람 속성에서 학자라고 하면은 설탕이 있는데 설탕은 연금술인데 얘는 뭔가 장치로? 류은차풍진군이랑 설탕 섞어놓은 느낌인가? 뭐 대충 그런 느낌이 드네요.
운명의 자리는 아라베스크 자리라고 하는데 이게 중동에서 찾아볼 수 있는 무늬를 뜻하는데 지금 보면은 치마자락이 딱 이런 무늬에 부합하죠. 이 치마도 무슨 기계장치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어 그리고 여기 잘 보니까 뚫려있네? 뭐 밑에 있는 내용도 대충 읽어보면 아카데미아에서 선배 노릇을 하는 그런 이야기네요. 근데 두 가지를 주의하라고 하죠. 백 년 전에 책을 출간했던 사람치곤 너무 젊어 보이는 그녀의 모습을 보면서 당황하는 티를 내면 안 된다 하고 뭐 호기심을 억누를 것이라고 하는데 학자들이 호기심으로 먹고 사는 게 학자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그렇다고 하네요. 뭐 이렇게 간단하게만 이 두 캐릭터를 살펴봤는데 둘 다 바람 속성이 나왔네요. 어차피 곧 있으면 삼 점 이 버전이니까 나히다하고 레일라를 포함하고 여행자는 속성이 바뀔 수 있으니까 제외를 하면 바람이 일곱 명, 바위도 일곱 명, 번개는 열한 명, 풀 세 명, 물 아홉 명, 불 열 명, 얼음은 에일로이를 포함하면 열한 명 뭐 이렇게 되는데 어 뭐 어떻게 보면은 풀은 좀 천천히 낼 생각인가 봐요. 아무래도 바위랑 바람이 조금 부족한데 여기 두 캐릭터를 채워 넣었네요. 어 만약 이거 평균을 좀 맞추려고 한다면 삼 점 사 버전에선 바위 캐릭터가 나오겠죠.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삼 점 삼 버전에서 스카라무슈가 이렇게 플레이어블로 등장한다는 거는 죽지는 않는다는 거니까 어 원래 플레이어블로 내놓으려고 했었던 건지 시뮬라 때 욕을 그렇게 먹어가지고 그랬던 건지 이거 잘 모르겠지만 뭐 아 진짜 계속 봐도 방랑자 이 이름 어색하긴 한데 뭐 나와서 좋긴 좋네요.